다음에 제대로 한번 제가 그 확실하게 제가 또 기회가 된다면 여자 노래지만 제가 부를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몽이님 살인마 세팅 복사하겠습니다. All I want for Christmas. 솔직히 근데 머라이어 캐리 캐롤이 제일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나요? 나겠지 당연히. 구조 초덕으로기 때문이지. 헛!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헛! 노반부절. 헛! 됐어. 다시 한번 몽이님 소중한 2만원 후원 정말 감사드리면서 몽이님, 몽이님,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laughs> 이게 스텔스제. 끝! 모든 기술 다 보여드립니다. 됐어! 풀릴 거예요. 섰! 아, 뭐야, 왜 안 와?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그로 좀 끌어줄게. 다시 한번 몽이님 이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몽이님, 아이 또 당근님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초대 키트으로 빨리 치라고요. 초대 키트 잘 들고 있어. 그 와중에 흐름 나쁘지 않다고 지금. 솔직히 근데 그 머라이어 캐리 캐롤이 제일 여러분들이 아마 좋아하실 거야. 왜냐면 익숙하니까.
오늘 덕담 환율 조작이네요.
아, 덕담 잠시 뒤에 한 개 더 갈 거거든. 왜? 방금 사실 노래를 아는 분이 있었기 때문에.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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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미션 성공.
끝! 아이, 카기님 날먹 스텔스 오늘은 성공을 하지요. 제가 정말 감사드리면서 카기님 미션 성공! 이엽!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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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더. 됐어. 인권싹. 이엽! 이거 안 부수고 그냥 오다고. 아이, 또 이렇게 또 룰렛을 또 이렇게 팔로우까지 또 이렇게 미션을 또 감사합니다. 이엽! 됐어. 다음으로 갑니다. 브루탈 있고요 지금. 엄청나 지금. Very nice shot. 덫이 아직 안 깔렸고요. 큰 집에 사용하지도 않았습니다. 가지고 이엽!
림스님 소원으로 들었는데 덕다운 확률 조작 아니시죠?
이야! 덕담 활용 조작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믿어주십시오. 야, 꽂혔는데? 잠깐만, 여기 지금 아오지 아니야? 업스케일 필요. 흑! 잠시만요. 이야! 됐어. 오. 이야! 잠깐만. 잠깐만. 너무 판살록했나 지금? 너무 판살록. 오, 왜 이래고? 뭐야 이거? 아, 선입력이 왜 되는 거야? 바로 만대 나 지금 진짜. 아, 내가 선입력이 진짜. 아, 멋있었는데 아이언 그랩이야. 야, 방금 내 세팅 아니야 이거? 야, 거신이면 인생 망한다 이거. 야, 아오지면 안 돼, 아오지면 안 돼. 좋아, 쟤 그거야. 막어. 야, 되겠는데 이거? 되잖아, 못 걸잖아. 아, 제발. 야, 아이언 그랩 빡세긴 하네. 한 대만. 그렇지. 나도 움직여. 커버해. 이야. 커버. 치료. 치료 안 하고 빨리 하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흥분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제가 다 흥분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일단 탈출을. 여러분들 근데 구조가 그런가 보니까 진짜 보니까 전신이 아니네. 구조가 전신이 아니네. 전신이 아니네. 파로마도 약간 다리 부분이 안 나와 있고. 전가요 또? 어디야? 야야야야야. 싸.
림스님 방금 바보정 모멘트에 올라가나요?
<laughs> 아, 바보정 모멘트는 이 정도는 안 됩니다. <laughs> 아, 또 이거 대놓고 들어가요 그냥.
5번 서도 돼요?
컷! 아, 네, 너무 괴롭히는 것 같아. 빨리 발전기 도로 나갑시다. 이거 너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이거. 나 어그로 나한테 끌려고 간 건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불필요한 행동이야 이게. 불필요한 행동이야. 빨리 발전기 도로 나갑시다. 이거는 좋은 게 없어요 지금. 덫구가 약간 첫 어그로 상대가 잘못 골랐어 지금. 아니, 난 지금 덫구가 날 쫓아올 거라 생각했거든. 어그로가 저한테 아까 많이 쫓았으면 꼭 그게 저한테 추격 그 감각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저를 쫓아올 거라 생각했는데 굳이 어그로 안 돌려도 되겠잖아 이거. 그냥 나갑시다 하고. 됐어. 발전기 열심히, 열심히 돌려요. 일단은 제이크한테 오나요? 나잖아.
에픽게임즈에서 어제 가봤는데 지워야겠다.
에픽게임즈에서 어제 받았는데 지워야겠다. 아니야. 그 정도까지 아닙니다. 내가 판자를 많이 썼긴 했잖아. 근데 자일이 없네요. 뭐 친구들이 잘해줄 거니까 치료 받읍시다. 이 친구 열쇠네. 치료 받고요. 넌 안 해준다. 돌려 그냥. 강하게 키워요. 초디키스 더 좋음? <laughs> 강하게 키워. 강하게. 강하게 키워야 돼. 어차피 이은진 씨가 커버해줌. 어디 갔죠? 뭐지? 잠깐만요. 잠깐만. 여기 이은진 씨가 어그로가 끌 줄 알았는데 아니네. 저한테 또 오나요? 와, 나 중요한 게 나 다음 판에 이 세팅으로 해야 되잖아. 와, 어떡하지? 아까보다 마인드 브레이커랑 철렁 두 개가 난 것 같은데. 나 다음 판에 내가 생각해 내가 이 세팅으로 해야 돼 생각해보니까. 진짜 나 그 생각을 지금 했어. 어쩌죠 여러분들? 나 다음 판에 내가 이 세팅을 또 덧구네 생각해보니까. 근데 야, 이게 인생 망했다. 잠깐만. <laughs> 이게 잠깐만.
오늘도 림스님 덕분에 노스피리 유저가 늘었습니다.
아닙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아, 잠깐만. 루멀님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laughs> 깝! 아, 여러분 팔로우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깔끔하게 돌리고 나갑시다. 깔끔하게 돌리고 나간 다음에 일단 덫구 세팅을 한번 봐야겠네요. 일단 커버각을 봐주는 건가 모르겠지만 일단은 발전기를 좀 또 완성을 시켜주겠습니다. 한 방이 있을까 모르겠네요. 빨리 돌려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건. 출구 보고 갑시다. 한 방이 있을까는 모르겠어요. 덫을 근데 안 쓰는 것 같기도 하고 잘. 한 방 폭이 있거든요 지금. 이 속이 딱 한 방 있네. 속도긴 했어. 나도 한 방 폭을 들 수 있다는 거네 일단은. 변수는 생기게 할 수 있다. 아, 이 속이 한 방이 있는 애 속이었어 일단은. 여기가 단골이치 아니겠습니까 일단? 잠깐 또 평정심을 되찾고 한번 찾아보면은 여기 있을 거라고. 여기가 토템이 진짜 무조건 한 개가 나와요. 무조건 한 개가 나오는 전설의 장소 여기. 근데 원래 천막 쪽에 한 개 나오는데 왜 안 나오죠? 빠근가? 오잉? 여기 토템 찾기 원래 굉장히 쉬운데 말이죠. 안 보이네. 일단 없는 느낌입니다. 왜 없지? 원래 저희 무조건 있거든요.
일단은 그러면 친구들이 부쉈거나 내가 발견을 못했다는 건데 없을 수도 있겠네요. 부쉈네 벌써. 아오지네. 갑시다 그러면 그냥 바로. 친구들이 굉장히 잘해주네. 이번 판에는 살인마가 잘하는 친구들이 왔어도 힘들었겠다. 발전기도 잘 돌리고 커버각도 아까 예리한 거 보셨죠? 다 같이 가면 할 수 있어요. 갑시다. 구조니까 용감하게 가면 되거든. 제가 어차피 구조니까 내가 구해도 돼. 더 태제해라. 일단 내가 구해 일단. 아오지 덕분에. 나 누워도 되거든? 덧 밟았어. 그렇지. 아, 이거 아오지 덕후구나. 그 세팅이네. 좀 이따가 저 친구가 들면은 구해야 돼. 바로 구해야 돼. 구하고 일단 난 누워도 되거든. 나 구조니까. 그렇지! 살려. 아, 까비다. 진짜 까비다. 나는 어차피 구조니까 날 먼저 그러면 제이크 살릴 수 있거든? 구조 떴어. 일단 나 구조 떴어. 야, 내가 이거 그대로 받는구나. 아, 아깝다. 제이크 아까워. 내가 이거 그대로 받는구나 이거. 아우 진짜 내가 이 세팅 그대로 받는구나. 내가 방금 아오지 덕구 했는데 진짜 아오지 토끼가 그렇게 된 거야. 저는 구조거든요. 이 친구가 덫 깔 때 구하면 돼 그냥. 칼찌 안 된 게 좀 까비긴 한데 덫 깔 거거든? 저 위에 덫 깔 때가 지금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애매하다 이거 좀. 야, 시계 칼찌가 없으면 좀 힘들긴 한데 이 친구가 칼찌가 있으면 또 모르거든. 이제 올 거야. 친구들 오면 좀 각 보고 갑시다. 더 풀고 친구들이 난 아웃 이것만 안 밟으면 돼. 이것만 밑에 있는 거 저거 안 밟겠지? 올 때 같이 하자. 같이. 친구들이 못하는 친구들은 아니야. 출구 열고 일단. 그치? 잠식은 안 먹여줄게 내가. 잠식은 안 먹여. 나 이거 덫 안 밟을 거거든 이거. 탈출해도? 지금 하자. 지금 해, 지금 해. 밟으면 안 되는데? 안 돼! 야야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야, 난리 났구만 진짜! 난리가 났어! 야, 진짜! 야, 진짜! 난리가 났어! 내 아오지 덕후 세팅이 이렇게 좋다고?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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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막걸리야, 막걸리야. 아, 나 진짜 구해주고 싶거든, 내가? 시계만 있으면 좋은데 난 손절 안 하지, 근데.
더 세팅하. 아, 뭐야 이거. 왜 이거 왜 안 돼? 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질 발렌타인. 아, 질 발렌타인 구해주려고 하는데 안 보였어. 아, 구했어. 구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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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대야 시계 너무 좋고. 야, 더 밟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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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았어. 맞아줄게 맞아줄게 맞아줄게. 까까까까까까. Right right right. 안 밟으면 안 밟으면 세 번 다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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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야. 왜 그렇지 왜 그렇지? 지존대가 가야 돼. 지존대가 가야 돼. 하나 둘 셋. 야! 오! 뭐야 이거 보드킷인가? 보드킷 때문에 보드킷 해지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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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돼 나 글렀어 글렀어 보드킷 때문에. 아 진짜 가가가가 얘들아 얘들아 가야 돼. 보드킷 가질라고. 아 제발 밟아라. 더 밟으면 몰라. 얘 더 밟으면 몰라. 다 깔려있나요? 저 뒤에 거 밟을 거야. 밟지 않나? 한번. 오케이 미안합니다. 오케이. 아
림스님 바보정 모멘트 이거는 올라가죠.
아, 진짜.